오늘은 디월트 드릴 중 최상위 임팩 드릴을, 그것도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신상품을 가장 싸게 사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노란색 하면 누구나 다 아는 브랜드 디월트에서 가장 힘세고 가장 편하고 가장 인기 있는 최고의 임팩 드릴을 할인한다고 해서 오늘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 품절되기 전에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브랜드 소개가 전혀 필요 없는 이 노란색만 보면 누구나 다 아는 그 브랜드, 이 디월트에서 나온 최고 사양 충전 임팩 드라이버 디씨에프 팔육공 오 암페어 배터리 세트 모델입니다. 일단 이 제품 이번에 디자인부터 성능까지 완전히 업그레이드해서 출시한 진짜 나온 지 얼마 안 된 신상품, 디월트 라인업 중에서도 가장 최상위 라인업 모델입니다. 근데 세일을 합니다. 오 암페어 배터리에 충전기 포함 전체 세트 가격이 이십만 원대입니다. 이십만 원대가 뭐 놀랄만한 가격이냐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디월트 브랜드의 그것도 임팩 드라이버가, 게다가 디월트 매니아분들이 모두가 기다리던 바로 그 신상품을 세일한다고 해서 디월트 구매하고 싶었는데 가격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 오늘 소개하려고 합니다. 게다가 오늘 소개하는 이 디씨에프 팔육공 모델은 출시 전부터 폭발적인 힘 때문에 디월트를 사용하고 계신 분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기다렸던 제품인데요. 일 년 전 출시해서 현재 시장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이 디월트 팔사오 모델보다도 싸게 살 수 있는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라 서두르셔야 합니다. 아마 이벤트 진행 후에는 다시 원래 가격인 사십만 원대 후반으로 가격이 인상될 테니까요. 자, 그럼 이 제품 과연 세일을 한다고 해서 바로 살 필요가 있는지 없는지 같이 알아볼까요? 일단 이 제품은 다른 것을 다 떠나서 파워가 어마어마합니다. 최적화된 디월트 임팩 메커니즘 덕분에 토크 값이 무려 이백팔십이 뉴턴미터로 현존하는 이십 볼트 임팩 드라이버 중에서는 가장 강력한 토크 파워를 자랑합니다. 기존 디월트 인기 모델인 이 팔사오 모델보다 무려 팔십 뉴턴미터가 높고 무게나 크기가 거의 비슷한 경쟁자 밀워키 에프아이디 쓰리 모델보다도 육십 뉴턴미터가량 높은 스펙 값으로 힘만 본다면 동급 최강 플래그십 임팩 드라이버입니다. 힘 좋고 이 디월트 브랜드의 신상품, 게다가 가격까지 세일이라 이 정도면 임팩 드라이버 추천은 끝 아닌가요? 게다가 이 제품 성능 좋고 힘도 좋은데 이번에 헤드 사이즈도 백이십육 밀리미터로 획기적으로 줄이고 디자인도 전체적으로 콤팩트해져서 힘있는 나사 작업 외에 좁은 공간 작업할 때도 사용하기 좋고 손잡이 부분 그립감도 좋아져서 작업할 때 너무 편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헤드 길이가 짧아지면서 앞쪽 헤드 부분에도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요. 일단 비트 체결 방식이 원터치로 바뀌어서 비트를 살짝만 밀어넣어도 자동으로 체결이 되고, 비트를 잡아주는 척 부분도 이번에 상당히 개선이 많이 돼서 작업 시 비트 흔들림도 최소화시켰습니다.
모터 또한 전력 밀도를 높인 프리미엄 고성능 엑스알 brushless 모터를 사용해서 조용하면서 모터 수명도 늘리고 디월트 임팩 계수를 더해서 이백팔십이 뉴턴미터라는 강력한 토크로 힘까지 좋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엘이디 라이트 성능도 엄청 좋아졌는데요. 엘이디 라이트 개수를 세 개에서 아홉 개로 늘려서 최대 밝기가 팔십 루멘으로 밝아졌고, 주변으로 빛을 넓게 퍼뜨리는 헤일로 디자인을 적용시켜 작업 시 그림자가 거의 생기지 않아 어두운 작업에서도 작업하기 편합니다. 게다가 작업등을 대체할 수 있는 이 최대 이십 분 동안 지속적인 발광이 가능한 스포트라이트 모드까지 넣어놔서 작업등이 없어도 어두운 곳에서 지속적으로 편리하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작업 도중 켜고 끄기도 쉽고요. 게다가 이 제품은 작업 환경에 따라 스피드를 삼 단계로 조절할 수가 있는데요. 정밀 작업인 경우 일 단계 스피드를, 중간 파워인 경우 이 단계 스피드를, 큰 힘이 필요한 경우 삼 단계 스피드를 내 맘대로 손쉽게 조절할 수가 있고, 버튼도 기존 기계식 스위치에서 이번에 직관적인 엘이디 숫자 표시가 되는 포모드 스위치로 바뀌어서 작업 도중 스피드를 파악하기 쉽고 손쉽게 조절도 가능합니다. 게다가 손잡이 트리거도 삼 단 속도 조절 기능과 결합이 된 똑똑한 트리거라 자유롭게 속도 조절이 가능하면서 과도하게 조여지는 것도 막아줍니다. 그리고 이 제품 성능도 성능이지만 이번에 이 디자인이 역대급으로 좋아졌습니다. 백이십육 밀리미터 전장 길이로 콤팩트한 사이즈에 오랜 시간 미끄러짐 없이 작업이 가능한 인체공학적 고무 그립과 우수한 무게중심 설계로 작업 시 피로도를 확 줄였고, 파손 위험이 있는 부분엔 이 검은색 특수 고무 가드로 제품을 보호해서 디자인도 잡으면서 안전하고 게다가 편의성까지 잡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번 팔육공 행사 모델은 용량이 작은 배터리가 아닌 대용량 오 암페어 배터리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가정에서 사용하긴 배터리 용량이 차고 넘치고 현장에서 거칠게 사용하는데도 전혀 무리가 없는 세트 구성이라 더욱 좋습니다. 게다가 디월트 팔육공 모델은 기본적인 이십 볼트 맥스 엑스알 리튬 배터리 장착 외에 요즘 유행인 사이즈와 무게는 줄이면서 파워는 높인 이 파워스택 배터리도 모두 사용이 가능해서 파워는 유지하면서 이 팔육공 모델을 가볍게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파워스택 일 점 칠 암페어 배터리를, 조금 더 오래 강하게 사용하고 싶다면 이 파워스택 오 암페어 배터리를 쓰거나 진짜 긴 시간 사용을 원하면 이번에 출시된 이십 볼트 맥스 파워팩 팔 암페어 제품 등을 모두 사용할 수가 있어서 사용자 입맛에 맞게 골라서 사용할 수가 있어서 더욱 좋습니다. 만약 임팩 드릴 구입이 처음이거나 이 디월트 드릴 구매를 생각하고 있으신 분들은 진짜 서두르셔야 합니다. 일 년 전 출시한 구형 모델인 이 팔사오 모델보다도 싸게 새롭게 출시한 신형 임팩 드라이버 디씨에프 팔육공 모델을 이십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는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니까요. 아마 다음 행사는 이 팔육공 후속 모델이 출시되기 전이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이번에 드릴 처음 구입하시는 분들을 위해 액세서리 이것저것 살 필요 없이 한 방에 모두 해결하시라고 배터리 투팩 상품 구매 시 삼만 원 상당의 디월트 정품 삼십칠 피 비트 세트도 무료로 같이 넣어드리고 있으니까 서두르세요. 게다가 현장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디월트 충전 그라인더와 같이 세트를 맞추고 싶으신 분들은 디월트 사공오 모델 베어툴도 같이 구입해서 사용하면 현장에서는 최강의 조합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자, 어떤가요? 디월트 드릴을 싸게 사고 싶어서 여기저기 알아보고 계셨다고요? 콤팩트한 사이즈에 힘은 최고, 가격은 최저, 게다가 디월트 정품 액세서리도 무료로 챙길 수 있는 마지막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자, 오늘은 누구나 갖고 싶어하는 브랜드 이 디월트에서 나온 디씨에프 팔육공 모델의 핫한 세일 소식을 간단하게 전달해 드렸는데요. 집이나 현장에서 한번 사서 오래도록 사용 가능한 드릴 찾고 계셨다면 바로 지금입니다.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공부 좀 하는 동네 형 윤툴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